안녕하세요. 우엠디 밥보다 마케팅 우엠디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께서 계신 강원도 정선에 나왔는데요. 어, 주말이다 보니까 약간은 시장 분위기가 한산하긴 한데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릴 업체는 강원도 정산, 정선의 어, 고한읍의 구공탄 시장의 상상초콜릿이라는 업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처음 들어보셨다고요? 처음 들어보시지 않을 정도로 마카롱이나 감자빵으로 상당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강원도 정선 그리고 고한, 뭐 하이원 리조트, 강원랜드 다양한 관광시설을 둘러보시고 난 다음에 하나씩 꼭 가지고 가야 되는 것 자체가 상상 초콜릿의 마카롱이랑 그 다음에 감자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오늘 가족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감자빵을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진짜 감자빵이랑 좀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일단 아담한 분위기에서 여러분들 커피나 뭐 이런 것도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카페 안에서 직접 감자빵과 마카롱을 만드는 그런 대표님이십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랑도 되게 가까운 시장에 계시다 보니까 저도 오늘 마음 편하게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일단 세 가지, 세 분의 그런 고객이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일단 인터넷으로 감자빵이나 마카롱을 주문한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강원도 정선군 고한, 태백, 정선을 여행하다가 간식거리, 기념품, 기념 음식을 먹고 싶을 때 포장한다. 그 다음 세 번째, 먹고 나서 너무 맛있어서 또 추가로 또 주문을 한다. 뭐 이런 측면들이 낼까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상상 초콜릿의 마카롱이나 감자빵을 궁금해 하시거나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나 아니면 더보기란에 대표님의 연락처를 넣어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상 초콜릿의 지금 빵 만드는 현장과 다양한 제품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나서요. 아, 진짜 되게 특이했어요. 감자랑 비슷해요. 그리고 마카롱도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천천히 한번 보실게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상상 초콜릿의 커피 만드는 곳이네요. 그죠?
네.
여기서 가장 제일 많이 드시는 거는 뭐 어떤 거 많이 드세요?
초콜릿 중에는 이제 여기 생초콜릿.
어, 초콜릿. 어, 여기. 어, 생초콜릿.
네, 생초콜릿하고 저게 초코송이.
아, 우리 어, 초코송. 어, 이거 저기 초코송이라고 하는 일반 기성 과자 제품이 있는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쵸.
어, 야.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은 우리 대표님이 만드셨다고 보시면 되는 거네요, 그죠?
그쵸. 뭐 띄어다 팔진 않으니까.
어.
네.
아, 그러니까. 아, 지금 띄어다 판다고 얘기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아, 아.
자, 여러분들 여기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구공탄 시장 오셨을 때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 있고요. 자, 아망드 쇼콜라부터 시작해서 헤이즐넛 쇼콜라, 그 다음에 생초콜릿 되게 많이 판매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음료, 음료, 네. 음료 얘기 안 하실까봐 뭐 먼저 강조를 하시는 거 봐. 자, 상상 초콜릿의 리얼 초코라떼. 이거는 단체로도 지금 주문 많이 하신다는 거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파이들 있고, 그 다음에 대망의 마카롱, 마카롱이 있습니다. 네, 이거 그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여기서 여기 맛이 네.
음, 여기. 어, 예. 어, 강원도 스페셜. 야, 진짜 열네 가지. 강원도를 담은 그런 마카롱이네요.
네.
곰치. 여러분들 곰치 아시죠? 그 나물. 약간 그, 어, 고기 싸 먹는 거.
어디서?
맞아요. 고기 싸 먹는 거. 그 다음에 어, 또 특이한 거 봉평 메밀 있네요. 평창에 되게 유명한 봉평 메밀. 그 다음에 몸에 좋은 서리태. 와, 이런 거 다 만드시려면 진짜 엄청나게 고생을 하실 것 같은데. 자, 그럼 여기 안에서 일단 또 작업을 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강원랜드나 하이원 리조트에서 이렇게 또 단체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여름에 여행 오셨을 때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또 집에서 가족들이랑 같이 드시려고 하고 콘도에서 드시는 거, 이런 것들도 배달이 직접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언제든지 여러분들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메뉴판 이렇게 있고요. 음. 그 다음에는 작업장. 어, 작업장. 어, 네, 여기 카페 바로 안에 작업장이 있는데 지금 향이 되게 좋아요. 무슨 향일까요, 지금?
감자빵?
감자빵 향. 어, 그럼 감자빵을 볼 수 있으려면 여기 거 보여드리면, 아, 여기. 아, 감자빵. 네. 여러분, 이거 진짜 감자빵이랑 좀 비슷하죠? 네. 감자랑 비슷하죠, 그죠? 어, 모양이 좀, 그 맛은 다 똑같은 건가요?
아니요, 달라요.
어, 어떤 맛이 차이가 있어요?
지금 요거는 모짜렐라 치즈 들어가고요.
음.
하얀 감자에는.
아, 모짜렐라 치즈.
예, 얘는 체다 치즈 들어가서 약간 맛이 짭조름하거나 아니면은 달달하거나.
음. 아, 여기 나와 있네.
네.
여기. 어, 상상 초콜릿. 그리고 또 깨알 원산지 표시 사항까지. 그 다음에 이제 감자빵 이렇게 여기서 포장해 가지고 엄청나게 또 강원도를 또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계속 이렇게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상상 초콜릿은요, 고한의 구공탄 시장에 위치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주소 넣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 저기 보이는 리얼 초코라떼가 시그니처 음료이고요. 그 다음에 뭐 다양한 커피들 이런 것도, 저도 오늘 아이스 커피 먹었는데 커피 맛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초코 자체들은 거의 다 모두 다 우리 대표님이 띄어 팔지는 않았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그거만큼 직접 만드셔서 우리 대표님의 모든 그런 시그니처 메뉴가 되고요.
마카롱이 일단 가장 최고의 메뉴고요. 왜냐하면 많이 팔리니까. 그리고 그냥 마카롱이 아니라 강원도의 특징을 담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샥 가서 감자빵, 다시 감자빵까지. 음, 핵감자를 통해서 나타난 모짜렐라 치즈와 치다 치즈까지. 그 다음에 주소도 이렇게 깨알 나와 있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상상 초콜릿이고요. 고한 사길의 주소까지 딱 나와 있습니다. 여기 전화번호까지 더보기란에다 넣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게 되면 연락 주시고, 그리고 강원도 정선 고한에 구공탄 시장을 들르시는 분들은 고한을 떠나실 때, 강원도를 떠나실 때, 강원도의 맛을 느끼고 싶을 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상상 초콜릿을 응원하고요. 어, 대표님의 계속 발전된 모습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